백 퍼센트, 백 퍼센트 accommodation testing time을 받아내신 분이 너무 감사하게도 제레미 컨설팅을 위해서 이렇게 오늘 이 자리를 찾아주셨어요. 우! 간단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자신에 대해서.
네, 저는 올해 유학을 준비를 하고 있고 시작은 작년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이 accommodation은 지알이를 위한 거예요? 아니면 지맷을 위한 거예요?
처음에 지맷을 먼저 신청을 했었고 지알이랑 GMAT 둘 다 accommodation 백 퍼센트 받았습니다.
와, 뭘로 받으셨어요?
저는 에이디에이치디랑 허리 디스크 이거 두 개로 accommodation 신청을 해서 백 퍼센트를 받았는데 하나인, 아니요, 그 두 개 합쳐서요.
각자요?
갖고 있는 병을 전부 다 합쳐서 accommodation 지원을 해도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포인트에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아픈 게 두 개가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더 아픈 거를 선택하고 그러지 말고 <laughs> 이 두 개를 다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어떤 게 걸릴지 모르니까. 뭐 accommodation을 드리겠습니다라고 편지가 왔을 때 이유를 썼어요? 에이디에이치디하고 허리 디스크 때문에 이거를 주는 거다. 이런 식으로.
아, 그렇게 연락이 오진 않고 그냥 당신한테 난 우리는 백 퍼센트 accommodation을 주고 그 외에 이제 뭐 엑스트라 브레이크라든지 아니면은 two consecutive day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전부 다 주겠다. 근데 어떠어떠한 이유로 준다 이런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하신 것 같이 이 두 개를 합쳐가지고 백 퍼센트를 받았다 그래가지고 혹시나 그렇게 편지가 온 건가 하고 제가 궁금했던 거예요.
아, 아니, 결과만 나와요.
오케이.
편지에는.
그러니까 몇 프로를 준다, 뭘 준다 이거만 나온다는 거죠.
네네.
Accommodation에 필요한 것들이 뭐가 있죠? 첫 번째 원서, 그죠? 자기 이름 쓰고 뭐 등등등. 두 번째는 진단서, 세 번째는 사유가 필요하죠. 왜 나한테 내가 accommodation을 받아야 되는지. 근데 이분의 사유는 좀 길게 쓰셨죠.
네네.
몇 장 정도 쓰셨어요? 그 사유를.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디는 열다섯 장 쓰고 그 다음에 허리 디스크도 열다섯 장에서 스무 장 정도 썼었고, 그리고 그 외에 백업 자료, 뭐 허리 디스크 같으면 엠알아이라든지 아니면 뭐 혈액 검사라든지 그런 거 총 합해서 한 사십 장 좀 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놀라지 마요. 이 정도까지 안 하셔도 돼요. 예를 들면은 다른 분들도 뭐 한 장 사유 해가지고 받은 분들도 한 트럭이에요. 오케이? 자, 근데 이분이 지금 잘하신 거는 뭐냐면은 whatever, whatever 도움이 될 만한 모든 서류들을 들이댔다는 거야. 왜냐면 그쪽에서는 뭘 갖고서 어 이거 되게 설득력 있네 이럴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서류가 많을수록 나쁘지 않지. 그러니까 진단서 외에도 이렇게 엠알아이 자료도 있고 그러면은 do it. 오케이? 자, 비결이 뭔 것 같아요? 백 퍼센트를 받으신 게 에이디에이치디도 좀 심한 편이신가요?
어, 백 퍼센트를 받았으니까 심한 편인가 본데요.
오케이, 좋아요.
<laughs> 전 허리 디스크는 최근에 알게 돼서 심한 정도는 아닌데 제가 한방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어, 어릴 때부터 허리가 안 좋아서 백그라운드 히스토리를 전부 써서 그런 게 좀 영향을 많이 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허리 디스크는? 잘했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뭐 허리가 안 좋았던 거를 쭉 얘기를 하신 거죠.
네네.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 그 후에 성장하면서도 이게 어떤 식으로 안 좋은 영향을 미쳤는지 이걸 다 쓰신 거죠.
네네.
그렇지. 그런 것들이 사유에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한방 치료를 받으셨다고 그랬는데 그거에 대한 백업 서류도 제출하셨나요?
네네. 허리 디스크는 한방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자료를 다 준비해서 넣었었는데, 제 사유서의 포맷을 보면은 첫 번째는 이제 무조건 백그라운드를 넣어야 돼요. 내가 그냥 아파서 치료를 받았다가 아니고 이 병 때문에 그동안 삶에 어떻게 지장을 받았었는지, 과거의 이력, 그 다음에 이 병 때문에 내가 어떤 치료를 진행했는지, 현재 플러스 과거, 그 다음에 이 내가 병 때문에 시험을 볼 때 어떠한 어, 지장을 받는지 그걸 상세하게 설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테스트 결과, 이게 내가 어디 아픈데 accommodation을 주세요라고 얘기하기에는 다른 사람이 그 서류를 읽었을 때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기준이 이제 테스트 결과, 예를 들면 에이디에이치디 같으면 그 이티에스나 아니면은 이 지맥에서 요구하는 시험 결과라는 게 있는데, 그거 말고 허리 디스크 같은 거는 자기 통증 테스트 결과를 집어넣으면은 좀 더 다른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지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백업 자료들, 그런 식으로 순서를 써서 사유서를 썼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한 장 써도 돼요. 어, 이분은 <laughs> 진짜 꼼꼼하게 완벽하게 준비하신 케이스예요. 오케이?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받으신 분들. 근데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한방 얘기도 좀 더 할게요. 허리 디스크 관련된 그 백업 서류 중에 양약 쪽, 그러니까 Western medicine 그런 진단서도 같이 보내셨어요?
제가 치료받은 것이 한방병원인데 한방하고 양약 합병이라 그래야 되나?
음.
그렇게 돼 있는 병원이라서 보통 한방이라고 하면은 이제 침만 놓는 건데 거기도 엑스레이도 찍고 엠알아이도 찍고, 그래서 그런 객관적인 자료가 있었고 그거에 맞춰서 시술을 하는 곳이라서 그 두 개에 맞는 자료가 둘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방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실 거면 한방이 미국 같으면 alternative medicine으로 분류가 돼 있는데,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alternate이 아니라 진짜 medicine이다. 이제 그거를 설명하는 어, 닥터의 qualification 같은 걸 좀 넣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아, 오늘 진짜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그렇지.
한의사가 외국과 달리 우리나라에서는 메인스트림 의사라는 것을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의사협회랑 그 다음에 한의사협회 두 곳 다 들어가서 의사의 정의를 어 제가 quotation으로 넣은 다음에 이 한의사도 정형외과 의사랑 동일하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치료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qualification을 제가 설명을 해서 넣었습니다.
우리는 한의 쪽이 강하잖아요. 너무 잘하신 거예요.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격하게 지금 이렇게 어, 너무 잘하셨다 이건데, 이건 있어요. 그렇게 하면 그들이 인정해 줄까요? 그건 모르는 거야. 그죠? 왜냐면 마지막에는 너 받았어? 편지가 오고 이유를 얘기 안 해주니까. 그렇지만은 최선의 상태로, 왜냐면 어떤 분들은 진짜 계속 한의 쪽만 가가지고 치료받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최선의 그 확률을 올리는 방법이야. 님 브라보. 그리고 또 해외 의사분하고 뭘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건 또 뭐예요? 그러니까 원서의 어떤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그걸 하신 거죠?
어, 에이디에이치디 같으면은 지맥하고 ETS 쪽에서 요구하는 테스트를 본 다음에 아, 결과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테스트를 우리나라에서 진행을 하는 사람을 제가 잘 못 찾아서 스카이프로 해외에서 진행을 해줄 수 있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accommodation psychiatrist한테 연락을 해서 그분하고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그분이 사유서를 써줘서 그것도 제가 첨부해서 신청했었습니다.
이거 꼭 필요한 거예요?
에이디에이치디는 그 테스트를 백 퍼센트를 accommodation을 받고 싶으면 요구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면 한 오십 퍼센트만 받고 싶다. 그러면 이걸 꼭 안 해도 되는 optional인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이슈가 뭐냐면 그럼 어머 어머 지금 해외 지금 제가 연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꼬맹이들이 지금 많을 것 같다고요. 이거 끝나고 나서 체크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laughs>
왜냐면 여기 자막으로 여기, 여기 올리면 되니까.
네.
오케이. 원서 작성할 때 질문이 힘들었던 거 있었어요?
네, 좀 힘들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질문이 그냥 그 원서 자체에는 없고 이티에스랑 GMAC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좀 서치를 많이 해봐야 얘네가 그거 관련해서 어떤 info를 갖고 있고 걔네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는지를 알 수 있는데 그 document를 찾아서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전부 다 답을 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하나 예를 들어 주실 수 있어요, 혹시?
어, 에이디에이치디 같으면은 그쪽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어릴 때부터 원래 갖고 있는 병이라고 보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당신은 왜 오 년 전 대학원에 갈 사람이면 뭐 이십 대 후반 정도일 텐데 당신은 왜 오 년 전에 진단을 받았느냐, 그러면 어릴 때는 왜 진단을 받지 않다가 지금 받았느냐, 그런 거에 대한 답을 해야 돼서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케이. 참고로 병은 아니고 우리 컨디션이라고 얘기를 합시다.
아, 네.
오케이. 그런 것들. 근데 이제 하나하나씩 보면서 하면 되죠.
네네.
그래서 총 비용 뭐 공증 같은 거 해가지고 얼마 정도 들었어요, 돈이?
이 해외 의사하고 스카이프에서 진행하는 테스트는 천팔백 불 정도 들었었고요.
아이고, 원래 어, 어 저 그거 처음 들어보거든요.
근데 accommodation을 써주는 그 정신과 의사들은 그게 그 정도 가격이 평균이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외국에선.
네, 외국에서.
네, 한국에서는 가격이 더 다를 수도 있고.
한국에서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모르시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얘기하신 공증받는 비용이 이십만 원 조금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 더 저렴한 것도 있어요. 한 오만 원대로.
아, 그래요?
그러니까 번역까지 해주면서 공증해주는.
아, 네네.
오케이. 자, 그리고 조심할 점. 신청 준비하면서 조심해야 될 점.
내가 어떠한 컨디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그냥 그 팩트 하나로 accommodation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착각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 같아요. 제가 아까도 얘기를 드렸지만 이걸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시험을 보는데 불편을 주는지 객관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수치와 정확한 설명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완전 동의하고요. 왜냐면 예전에 어떤 분이 선생님 저는 이십오 퍼센트밖에 못 받았어요 라고 했는데 사유서도 안 쓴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 이런 것도 한번 얘기해 봅시다. 이거를 지원할 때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이런 필요한 서류들을 스캔해가지고 올리는 거예요? 아니면 이거를 뭐 우체국으로 가가지고 다 프린트 아웃 해가지고 보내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거죠?
지맷하고 ETS 둘 다 각각 파일을 올릴 수 있는 란이 있어서 거기에 올리면 되는데 그 둘 다 의사의 시그니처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 한 장은 프린트해서 의사한테 사인 받은 다음에 스캔을 해서 다시 파일로 만든 다음에 보내야겠죠.
이렇게. 그래서 그런 걸 올릴 수 있는 게 좀 이렇게 넉넉한 자리들이 있나요? 막 이런 거 추가, 뭐 엠알아이 관련된 것도 추가로 올릴 수 있고 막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기억하기에는 GMAT 같으면은 파일 용량에 제한이 있었는데 어, 뭐 저같이 사십 장 쓸 거 아니면은 <laughs> 아마 용량이 부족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제 엠알아이나 이런 사진은 좀 용량이 크기 때문에 용량을 줄여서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엠알아이 같은 자료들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summary page 같이 그런 거를 선택해가지고 올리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저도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룰이 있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이분도 너무 잘하신 게 도움이 될 만한 백업 서류들을 이것도 maybe 이것도 maybe 올릴 수 있는 선에서 올린 거고, 그쵸? 그러면 그들이 판단할 때 조금 도움이 되고, 그리고 백업이 하나보다는 두 개가 낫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해주실 얘기는 없을까요?
어, 저는 미국에서 대학을 나왔는데 고등학교도 나왔었고, 근데 신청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있다는 것도 인지를 못했고, 근데 제라미 선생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줘서 신청을 하게 됐는데 제 자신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을 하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어떠한 상태인지 인지를 하고 남들과 똑같이 같은 조건에서 경쟁을 할 수 있게끔 나 자신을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못하고 살았던 것 같은데 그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됐고, 또 제가 아까 선생님이 오버해서 어플리케이션을 썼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accommodation에 대해서 이 내용을 들었을 때 인터넷으로 찾아서 학교나 아니면 직장에 accommodation을 넣는 그런 경우를 계속 리서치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뭐 accommodation을 해주는 그런 에이전트도 나오고, 그런데 직접 통화도 해봤는데 뭐 사십 장, 오십 장씩 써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아, 그게 스탠다드구나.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냈는데 이제 다른 유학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한 장으로도 충분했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너무 이제 도움되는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한방 특히 이런 거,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추가 설명이 있고 히스토리가 필요하고, 그렇지만은 제가 얘기했지만 오버하는 게 솔직히 말해서 덜하는 것보단 나아. 그렇지만은 너무 이걸 보고서 어, 나 이거 못해, 이거 들어보니까 그런 분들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왜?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한 장 해가지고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받으신 분들도 많고, 허리 디스크 외에도 비염 등등등, 그 다음에 배 아픈 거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 꼬이는 거 이런 거 그런 것도 다 포함되니까 그냥 한 케이스라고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음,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귀중한 시간 지금 공부해야 되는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어떻게 끝내야죠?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저는 그 얼터너티브 한, 한방 한약 아니 한약이 한약이. <laughs>